십일월 십칠일 광주고등검찰청 송강 검사장이 대장동 항소 포기 논란 이후 사의를 표명했다. 송 고검장은 대장동 사건의 항소 포기 결정에 대해 검찰 내부망에서 공식적인 입장을 밝히지 않았으나 항소 포기 경위에 대한 명확한 설명이 필요하다는 입장을 노만석 대행에게 전달한 것으로 전해졌다. 송강 검사장은 박재혁 수원지검장, 노만석 대검차장과 함께 사법연수원 이십구 기로 검찰 내에서 최고참 간부들로 꼽히는 인물이다. 검찰 안팎에서는 송강 고검장의 사퇴가 정부와 여당의 검사들에 대한 징계 및 평검사 강등 검토에 대한 반발의 일환으로 해석되는 분위기다. 송강 고검장은 천구백칠십사 년 충청북도 보은에서 태어나 휘문고와 고려대 법과대학을 졸업한 후 천구백구십칠 년 제삼십구 회 사법시험에 합격해 사법연수원을 이십구 기로 수료했다. 이후 공익법무관을 거쳐 이천삼 년 수원지검에서 검사로서의 경력을 시작했으며 대전지검 공안부장, 대검 공안일과장 등을 역임하며 공안 수사의 전문가로 인정받았다. 이천이십이 년 윤석열 정부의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단행한 첫 검찰 인사에서 대검 기획조정부장으로 승진했고 이천이십오 년 칠월 광주고검장에 임명됐다.